휴대폰을 바꾸고 싶은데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예전 전화기를 사용하다 보면 통화 품질이 떨어지고 카메라도 아쉬워서 결국 불만이 쌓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더 좋은 기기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커지지만 가격이 부담스러워 좀처럼 결정을 못 내리게 됩니다. 이런 고민을 해소해줄 제품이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S25 자급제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S25 자급제는 최신 기술이 탑재되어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기능을 지원합니다. 50MP 카메라는 고화질 사진을 제공하며 4000mAh 배터리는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최신 프로세서가 장착되어 있어 다양한 앱을 빠르게 실행할 수 있어요. 사용법도 간편해서 누구나 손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전 기기에서 느꼈던 불편함을 완벽히 해소해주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미 1099개의 리뷰를 통해 높은 만족도를 입증받은 제품이에요. 평균 별점 5점을 기록하며 많은 사람들이 재구매하고 싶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다양한 후기가 이 제품의 신뢰성을 높이고 있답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갤럭시 S25를 추천드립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S25 자급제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고민했던 불편함이 사라지는 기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